좀 위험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시술 바로 하고 나신 다음에는 충분히 휴식 취해 주셔야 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?
오늘 여름이 되니까 이런 파인 옷을 입잖아요. 그러니까 이 어깨가 많이 좀 도드라져 보인다? 이런 게 있어가지고.
오늘도 예쁜 옷을 입고 오셨는데 얼굴 사이즈에 비해서도 목 길이가 약간 짧아 보이면서 어깨가 조금 솟아있는 느낌이 좀 보이시긴 하거든요. 평상시에 어떤 일 하세요?
지금 애기 둘을 키우고 있어서 육아도 하면서 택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싸가지고 어깨에 많이 무리가 가 있는.
어깨 모양이 예쁘지 않은 이유가 뭐 때문인지 한번 검사를 간단하게 진행해 볼게요. 어깨를 살짝 이렇게 좀 들어서 팔을 귀 옆에다 한번 붙여보세요. 이 자세 취하실 때 혹시 많이 불편하진 않으실까요?
크게는 불편하진 않아요.
어깨 요 쇄골뼈를 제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조금 단단하신데 혹시 평상시에 통증이 좀 있으실까요? 어깨 통증이?
통증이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.
그러시구나. 지금 제가 간단한 검사도 하고 근육 촉진도 해보고 했는데 과도한 근긴장 상태가 오랫동안 좀 유지되신 상태에서 근육이 많이 뭉친 것 같으세요. 보톡스 시술 진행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 보입니다. 평상시에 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실까요?
네, 수영도 하고 있고 필라테스는 하고 있어요.
보톡스 시술 특성상 근이완이 일어나면서 힘이 조금 덜 들어가는 느낌이 좀 드실 수는 있거든요. 근데 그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육아맘이시기 때문에 아이를 많이 이렇게 들어 올리시잖아요.
네. 네.
힘이 풀리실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 안으시는 거 한 2, 3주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. 좀 위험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시술 바로 하고 나신 다음에는 충분히 휴식 취해 주셔야 되세요. 시술 효과를 좀 더 많이 보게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장기간 유지하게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휴식을 이제 취해 주셔야 됩니다. 근육에 힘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우리가 보톡스를 꾸준히 맞으시는 게 아니라 운동하실 때 당분간이라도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신 상태에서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시는 것도 승모근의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는 자세를 좀 피하실 수 있는 방법이시거든요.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좀 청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시술 오늘 처음 하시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통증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시술 방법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 많으실 텐데요. 바디 쪽으로 맞는 보톡스는 따로 마취 크림을 바르지는 않고 냉각 마취 상태에서 이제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. 얼굴과는 달리 어깨 피부가 좀 도톰하고 근육도 저 안쪽에 깊이 묻혀져 있기 때문에 긴 바늘을 이용해서 시술을 하게 되고요. 보통 10번씩 자입이 진행이 됩니다.
그럼 턱 보톡스랑 통증을 비교했을 때는 어느 정도 될까요?
오히려 비슷한 것 같으세요. Taut band라고 하는 통증점에 주사 약물이 들어갈 때 좀 찌릿 하고 전기 오르는 느낌으로 툭툭 이렇게 어깨가 좀 움직이는 증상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제가 통증점 잘 찾아서 주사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통증 완화에 있어서 도움도 또 많이 되십니다.
보톡스는 6개월 정도 주기로 맞잖아요. 그러면 어깨 보톡스는 어느 정도로 맞을 수 있을까요?
보통 3, 4주에 걸쳐서 힘이 점점 점점 풀리기 시작하시고요. 사이즈가 줄어드는 데 있어서는 2, 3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. 그래서 5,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시면 점점 점점 힘이 들어가면서 또 원상복구가 되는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, 근육이 밸런스를 다시 찾아가는 과정 중에 충분히 휴식을 취해주시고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시는 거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처럼 처음 상태로 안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. 충분히. 6개월 단위로 맞으실 필요는 없으세요. 승모근 보톡스는 맞을 때 피가 별로 안 나요. 막 멍이 심하게 들거나 하는 부위는 아니에요. 따끔, 따끔. 고생하셨습니다.